자, 그 다음 그런 visual imaging을 갖다가 실제로 이런 수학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다양한 형태로 활용한 케이스가 상당히 많이 있다는 거고요. 이거는 그림 을 갖다가 가지고서 결국에는 큰 문학 작품, 예를 들어서 여기는 욕망이라는 이름의 전차 또는 경노한 신사와 그의 희생자라고 하는 건 아주 유명한 그 작품들이고, 이런 작품을 갖다 시작할 때에도 하나의 이미지에서 시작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극작가들이 이 대작을 쓸 때 뭐 엄청나게 긴 시놉시스를 가지고 막 시나리오를 가지고 이 작품을 썼을 것 같은데 실제로 들어가서 보면은 딱 그림 하나로 시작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개인적인 경험을 갖다가 비추어 보면은 그 어떤 이제 큰 책을 쓰거나 또는 어떤 큰 연구 프로젝트를 진행을 할 때에도 그 가장 그 대표적인 이미지를 하나를 머리에 이렇게 떠오르고 그 이미지를 이렇게 많이 생각하다 보면은 걔네들이 디벨롭 돼 가지고 어떤 큰 작품이 되거나 어떤 프로토타입이 나오거나 어떤 큰 책이 나오거나 그러는 경우를 많이 경험을 했어요. 그러니까 처음서부터 막 이렇게 내가 예를 들어서 요새 스타트업이 유행이니까 내가 뭔가 학교를 갖다 졸업하기 전에 뭔가 그 의미 있는 스타트업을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 뭐 사실 내 제자 중에 또 여러분 선배들 중에 그런 스타트업을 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딱 그 생각하면 아, 이제 그럼 지금서부터 엄청 준비를 해서 그 기가 막힌 스타트업을 만들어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시작을 하면은 얼마 안 가서 포기해요. 근데 아, 내가 어떤 스타트업을 하고 싶지? 그러면 그냥 그 스타트업과 관련된 그림을 하나 머릿속에서 떠올리고 그 그림을 가지고서 계속 생각을 하다 보면은 쉽게 아이디어를 갖다가 만들어 나가는 경우가 많다고. 그래서 여러분들 생각이 났었을 때 그걸 갖다가 꼭 여러분들 가까이에 있는 어떤 도구들 통해서 이렇게 visualization 하는 습관을 갖다가 갖게 되면은 그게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여기까지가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걸 visualization 한 거고요. 이 그림 다 잘 알죠? 이게 딱 난 처음에 이 그림을 보고 나서 사실은 그런 느낌을 갖다가 받지는 잘 못했는데 나중에 이 그림에 대한 설명을 듣고 나서 아, 정말 그런 느낌을 갖다 많이 가지고 있구나 하는 걸 갖다 느꼈어요. 뭉크라고 하는 사람의 작품이잖아요. 절규라고 하는 작품인데 이 사람이 이제 그걸 갖다가 이 그림을 그리고 나서 나중에 자서전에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어떻게 이제 그 저녁에 이런 그 친구들하고 길을 갖다 걷고 있었는데 이 마을 아래쪽에 이런 피오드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 협곡이 있었는데 그 협곡 위로 이렇게 해가 떨어지고 있었는데 그 해가 하고 그 구름들이 정말 자기한테 막 뭔가 막 절규를 하고 있는 그런 소리를 들었다는 거예요. 직접. 정신병자지. 아무 소리도 안 될 텐데. 근데 진짜 들었고 그 들은 거를 visualization 시킨 거예요. 근데 여기서의 그 대단한 점은 뭐냐면은 우리가 이 보는 것을 형상화하는 거, visualization 하는 비주얼한 imagining을 하는 거는 굉장히 어떤 의미에서 상대적으로 쉬워요. 근데 이 oral imagining은 참 어려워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뭔가를 보고 그게 나한테 줄 수 있는 소리가 뭘까? 우리 아까 그림을 그린 것처럼 내가 저거를 통해서 어떤 소리를 들을까? 이건 그림보다 훨씬 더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거예요. 여러분들 잘 아는 건데 이 악보가 있잖아요. 이 악보를 보면은 그 악보에서 나오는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나는 못 들어. 여러분은 들을런지 모르겠는데 나는 못 들어요. 한번 들어볼까요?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동쪽 하늘에서도 서쪽 하늘에서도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자, 이 악보를 보고 지금 들은 음이 여러분 마음속에서 들리면은 여러분은 지금서부터 이제 창업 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레시피를 보고서 아, 이게 맛이 어떨 거다 라고 하는 게 여러분 마음에 선명하게 떠오르면 지금서부터 빨리 가서 다이어트를 하고 <laughs> 그러니까 시각적인 imaging을 하는 거는 제일 쉬워요. 근데 청각적인 imaging을 하거나 이런 그 음식과 관련된 이런 먹는 거에 imaging을 하거나 촉각적인, 후각적인 그런 imaging을 하는 건 상대적으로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 우리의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의 우리의 모든 지각의 90% 이상은 다 시지각이었댔어요. 그랬기 때문에 이 시지각을 이용해서 imaging을 하는 거는 나름대로 우리가 상당히 많이 했던 거야. 근데 반면에 듣는 건 그래도 좀 낫지. 이제 냄새 맡는 거, 특히 후각이 어려워요. 후각 어렵고, 그 다음에 촉각 어렵고, 그 다음에 미각, 이것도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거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레슨 중에 하나는, 지금 우리가 별로 그렇게 잘 활용하고 있지 않는 걔네들을 가지고서 이러한 것들을 갖다가 만들어 보는 거, 그런 것들도 굉장히 큰 효과적인 방법이겠다 싶은 거예요. 대표적인 예가 이 이골 스트라빈스키, 현대음악가고 작곡가고, 이 페트루슈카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음악을 갖다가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게 가지고 있는 내용들 잠깐만 우리 한번 보면은, 34분 53초 남았는데 계속 볼까? <laughs> 너무 재밌긴 한데 우리 저 신경연관으로 옮기고 나서 좋은 점 중에 하나가 스테레오가 굉장히 좋아졌어요. 그 덕분에 좋은 음악을 갖다 계속 들을 수 있어서 좋긴 한데 이 스트라빈스키가 우리 이 나중에 자서전에서 썼던 얘기가 이 페트루슈카를 갖다가 만들 때 자기가 악보를 갖다가 그냥 이렇게 쭉 쓰면은 그 악보에 쓴 자기의 그 악보가 머릿속에서 다 음으로, 오케스트라니까 특히 이제 발레 음악이니까 막 여러 가지 움직임도 있고 소리도 있고 그런 것들이 다 함께 머릿속에서 선명하게 기억이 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악보를 갖다 이렇게 쭉 읽으면은 그게 이 교향악으로 들어가지고 자기 머릿속에서 들리는 거예요.
이쪽에서 그래서 추천하는 것 중에 하나는 우리는 지금까지 너무 시각적인 자극들에만 많이 활용을 해왔다면은 촉각이나 청각이나 이런 우리가 사용하지 않았던 그런 이런 지각들도 적극적으로 활용하면은 뭔가 이런 큰 작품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고요. 뭐 당연히 그거에 최고봉에 있는 사람은 우리 베토벤이겠죠. 그래서 나중에 이 9번 같은 경우는 이 사람 완전히 귀가 안 들리고 나서 만든 작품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 보면은 실제로 이런 그 imagining을 통해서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창의적인 작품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주제는 이런 우리가 머릿속에서 형상화하고 또 그걸 바깥으로 imagining을 하게 되면은 그거를 통해서 아주 복잡한 문제나 이러한 것들도 굉장히 intuitive하게 문제를 갖다 풀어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제 그런 게 이런 imagining 기법의 가장 큰 저거라고 그러고요. 장점이라고 그러고, 이 페스탈로치가 스위스 주립학교를 갖다가 설립을 하면서 이제 거기서 이제 거기 나온 사람 중에 제일 유명한 사람이 아인슈타인이에요. 그래서 아인슈타인 이 나오면서 이제 거기서 얘기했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문제를 어떻게 framing 하느냐, 어떻게 그리느냐, 어떻게 이 문제를 갖다가 우리 마음속에서 framing 하느냐에 따라서 그 문제를 갖다가 아주 쉽게 풀 수도 있고 그 문제를 갖다가 아주 복잡하게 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문제를 갖다 해결할 때 그걸 어떤 복잡한 수식이나 알고리즘을 통해서 풀려고 하는 사람들과 그걸 갖다가 가장 intuitive한 그러한 형태의 representation, 형상화시키고 그걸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이 아무래도 후자가 조금 더 효과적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아인슈타인의 사고 실험이라고 하는 거는 아마 여러분들 바깥에서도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달리는 기차 안에서 승객이 저 볼을 갖다가 밑으로 떨어뜨렸다. 그랬을 때 저 기차에 같이 타고 있는 사람들은 저 공이 어떻게 떨어지겠어요? 내가 여기 있다가 기차에 같이 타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공을 놓으면 밑으로 그냥 떨어지지. 근데 기차 바깥에서 예를 들어서 이게 투명 기차다. 그래서 기차 바깥에 있는 사람이 그 볼을 갖다가 있다가 내가 이 볼을 놔두는 걸 갖다 기차 바깥에서 봤다.
그러면 그 사람들 보기에 그 볼은 어떻게 떨어지겠어요? 뒤로 이렇게 쭉 하고 가서 떨어지겠지. 그래서 이 상대성 원리라고 하는 것도 상당히 뭐 어려운 얘기긴 하지만 실제로 얘를 갖다가 어떻게 framing해서 우리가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상대적으로 굉장히 쉽게 설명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pictorial한 방법하고 mathematical한 방법이 있는데 우리는 이제 mathematical한 방법보다는 pictorial한 방법을 갖다 더 추천을 한다는 거예요.